안녕하세요, 마리아요. 저는 오늘 여기 이렇게 왕궁에 왔습니다. 여기 왕궁은 저는 이제 세 번째 오는데 저희 남편은 처음 와요. 저희가 방콕을 많이 왔는데 남편하고는 같이 온 적이 없거든요. 오늘 한번 왕궁 가보시죠. 아, 그리고 오늘은 송크란입니다. 태국의 축제 중에 하나죠. 오늘부터, 오늘이 십삼 일인데 십삼 일부터 십오 일까지 삼 일간 송크란 축제거든요. 축제 날 가면 어떤지 한번 가보실게요.
이렇게 걸어 들어가는 느낌은 에버랜드?
되게 많네?
응.
그치?
오.
있어, 왕궁 안에.
어.
내가 이런 건물 그림을 좋아해서 그런지 이 건물 그림이 너무 예뻐. 진짜 디테일하지?
응.
벽화랑 디테일한 것도 디테일한 거고 엄청 꼼꼼하게 이렇게 이렇게 너무 예쁘죠? 저는 여기 왔을 때 이 벽화들이 너무 예뻐서 예전에도 한참 본 기억이 있거든요. 경이롭다, 이 벽화들만 봐도. 우와. 저기 보이시나요? 너무 높아서 잘 보이진 않지만, 오,
음.
여기 처음 들어왔을 때 메인 건물이거든요. 이렇게 사람들이 여기다 물 부어서 오늘 송크란이어서 여기다가 물을 붓는 것 같아요. 여기 안에 이런 불상이 저기 안에 있거든요. 지금 여기 에메랄드 사원이잖아요. 이 불상이 에메랄드 색에서 에메랄드 사원이거든요. 이게 이렇게 밖에 계십니다. <laughs> 사람들이 하길래 저희 따라해봤습니다. <laughs> 여기 왕궁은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쉼터들이 많아요. 이 두 개도 쉼터가 있는데 여기 앉아서 가끔마다 이렇게 앉아서 보는 왕궁도 아주 예쁩니다. 이렇게 천천히 관람하시는 거 저는 추천드립니다. <laughs> 여기서 여기 봐도 다 되게 예쁘다. 조금 올라오면 또 view가
음. 짠. 청바지는 안 되네 또. 청바지가 안 돼.
하지면 안 된다.
그래?
여기는 옛날 왕 하셨던 분들의 동상들이 있었습니다. 그 다른 사람들이 절하길래 저희도 어쩔 수 없이 따라 절했어요. 다 같이 절하는 분위기였어요. 오, 그런 곳이었구나. <laughs> 여기는 건축물이 아래는 유럽 같고 위에는 태국 같고 너무 신기하다. 그냥 밖에서만 볼 수 있는 곳이에요. 안에 들어가는 곳은 아니고 여기는 그래도 밖에만 봐도 신기하다. 응.
카페 여기 있네.
하나 마시고 갈까?
힘드니까?
복숭아 스무디랑 꿀 레몬, 와플 과자, 아몬드 와플. 가격이 괜찮아. 이거 삼십오 바트, 삼십오, 팔십, 백, 다 해서 백오십인데 오천오백 원? 오천 원? <laughs> 안녕. 왕궁 안녕. 여기는 메뉴가 뭐냐면은 새우 완탕에 누들 그리고 게살이 같이 있는 그런 국수집입니다. 예전부터 와보고 싶어갖고 오늘 드디어 오네요. 우선 기본 국물 맛은 어? 그냥 먹어도 되겠는데? 뭐 넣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? 음, 맛있다.
음, 꼭 먹어야겠다. 음, 소스 찍어서. 음.
응.
이것 때문에 보이죠, 여기.
그죠?
이런 데가 많아.
우리 음료수 한 잔 먹고 갈까?
어, 그러자.